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4일 목요일 오늘의 주식시장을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의 환율부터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원 50전 하락한 1173원 50전을 기록을 했고요. 미국 텍사스 서부 중질유 가격은 0.13달러 상승을 했습니다. 39달러 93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국제금값은 38달러 80센트를 폭락을 했네요. 네, 계속 폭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상한 뉴스가 하나 뜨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금값 높을 때 돈 번 투자은행들 기금속 수익 9년 만에 최고 전망. 네, 그러면은 기관이 수익을 많이 벌었다는 이야기인가 싶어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이 무슨 이야기인가 봤더니 외국은행들이랍니다. 네, 국내 기관은 손실을 본 거를 저희가 데이터들을 보고 있었는데요. 네, 뭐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시티그룹 등 이런 은행들이 금 관련 거래를 늘렸다라고 나옵니다. 네. 자, 오늘 차트를 좀 보겠는데요. 코덱스 골드 선물 차트입니다. 네, 오늘도 엄청나게 폭락을 했는데요. 폭등의 시작 지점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120선까지 다 내려와 가지고, 네, 제자리로 지금 돌아온 상황입니다. 네. 수급 상황은 기관이 또 오늘 사드렸네요. 네. 자, 다우산업입니다. 1.92% 낙폭이 커졌고요. 나스닥 3.02% 낙폭이 폭락을 했네요. 니케이 1.11% 하락했고요. 상해 1.72% 하락했습니다. 다우존스 차트를 좀 보겠는데요. 네. 자, 2차 지점까지 낙폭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네.
나스닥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나스닥도 보시는 바처럼 이렇고요. 선물 차트인데요. 선물 차트도 예, 계속 이어지고 있는, 예, 우하향 방향으로 계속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계속 이어집니다. S&P 500, 네, 선물 차트인데요. 마찬가지로 우하향으로 떨어지는 느낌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예, 오늘 업종과 테마에서 관심받았던 종목들은요, 풍력 관련주들이, 예, 해상 풍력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오늘 상한가 종목들은 8개 종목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2.59% 낙폭이 좀 커졌고요. 코스닥은 4.33% 폭락을 했네요. 네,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도를 또 이어가고 있는데요. 외국인이 기관은 계속 매도를 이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연일 계속 매도 행진을 계속 강행하고 있는 중이고요. 외국인이 계속 또 매도를, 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래 방향으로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레버리지 차트도 이미 121선을 뚫어버렸네요. 밑으로. 네, 추락을 해버린 상태고요. 네, 어제 보시면은 거래량이 큰데요. 아래 꼬리를 달고 위로 올렸지만은 그 힘이 무력하게도 오늘 주가는, 예, 떨어졌는데 121선을 통과해서 아래로 아주 크게 눌렀습니다. 네. 거래량이 동반된 낙폭 과대 현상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예. 기관은 오늘 레버리지를 또 밑으로 누르고 있습니다. 계속 팔고 있는데요. 예. 꽃버스는 외국인이 보시면요, 수급상황에 외국인이 계속 꽃버스를 사들이고 있는 중이고요. 기관도 조금 사들이고 있는 와중을 보고 계십니다. 네, 기관이 계속 아래 방향으로 사들이고 있는데 오늘 굉장한 수량을 사들였습니다.
아랫방향이 확실하다는 확증을 잡았나요? 엄청나게 거래 물량을 늘렸습니다. 예, 외국인도 아랫방향으로 가세를 했고요. 오늘 코스피 차트인데요. 네, 121선을 또 마찬가지로 똑같이 누른 상태고요. 예. 네, 뭐 수급 상황은 전과 동일이고요. 코스닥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4.33%나 폭락을 했기 때문에 121선을 뚫어버려서 아랫방향으로 흘러내려 버렸습니다. 네. 자, 투자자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기관은 오늘 아주 적은 거래량이라서 언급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특징적인 것은 외국인이 선현물 2,500원어치 선물을 또 매도를 함으로써 아랫방향으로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연일 매도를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예, 옵션도 콜 옵션과 풋 옵션을 보시게 되면은 윗방향이 아랫방향이죠. 네네네. 아랫방향으로 내리 누르고 있습니다. 오늘 선물, 현물, 옵션까지 계속 하방으로 내리 누르고 있습니다. 네. 외국인이 작심하고 내리 누르고 있는 꼴인데요. 오늘 첫 번째 종목입니다. 아주IB투자. 예, 이 종목은 매물대를 박차고 지금 일어선 튀어 올랐습니다. 오늘 17%나 올렸는데요. 예, 좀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오늘 이 종목은 말입니다. 기업 가치가 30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는 크래프톤이 IPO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분 1.08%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 아주IB투자 회사가 관심을 끌었고요. 시간외 상한가를 기록을 합니다. 상장 유통 주식수는 3,300만 주고요. 시총은 1,700억 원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디딤입니다. 매물대에 받쳐서 떨어져 버렸는데요. 특징적인 것이 수급에 외국인이 사들이고 있는 모습이 살짝 보입니다. 계속 팔고 있다가 사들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이 거래량의 장대 거래량에 따라서 OBB가 지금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윗꼬리가 많이 달렸거든요. 거래량이 실린 날 보면요. 요 디딤은 말입니다.
9월 23일 날 어제죠? 밀키트 시장 1위 업체인 프레시지와 간편식을 공동 개발한다는 이 소식이 전해졌었는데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에는 오히려 하락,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왜 시간외 상한가를 갔는지요? 외국인이 사들였네요. 수급 상황이 더 재료보다 우선인데요. 예. 상장 유통주식수는 2100만 주고요. 시총은 500억 원입니다. 사조씨푸드 이 종목은요, 매물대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네. 수급상은 개인의 매집 외에는 언급할 내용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시간에 상한가를 갔는데요. 웬일일까요? 마치 디딤과 같은 그러한 테마를 같이 가고 싶은가요? 이게 테마라고 판단했나요? 네. 시간의 상한가를 같이 갔는데요. 상장 유통주식수는 650만 주고요. 시총은 700억 원입니다. 덕산 테코피아인데요. 매물대에 받쳐서 지금 밀려 내려온 꼴입니다. 네. 특별하게 언급할 수급사항 없습니다. 매집이 개인이라는 것 외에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시간의 상한가를 갔는데요. 어떤 소식이 전해졌나요? 세븐킹 에너지 회사의 지분을 51억 원어치 54.4%의 지분을 취득했다는 내용이 오늘 전해지면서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상장 유통 주식수는 700만 주고요. 시총은 280억 원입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한국컴퓨터 매물대에 밀렸네요. 예, 튀어오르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수급상은 네, 특별한 게 없습니다. 개인의 매집 상황인데요. 개인의 매집 상황이 어떤 칼자루가 달렸나요? 거래량이 뜰 때마다 개인이 지금 뜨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거기에 따라서 OBB가 같이 움직인 꼴이 살짝살짝 보이는데요. 이 종목이 오늘 특별하게 재료로 부각했나요? 없습니다. 오늘 전혀 언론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의 상한가를 갔는데요. 수급상황이 뭐가 있나요? 상장 유통 주식수는 850만 주고요. 시총은 370억 원입니다. 롯데손해보험인데요. 매물대에 받쳐서 밀린 꼴입니다. 수급이 특별한 거 있나요? 없네요. 개인의 매집 이외에는 거론할 내용이 없습니다. 네. 이 종목이 오늘 특별하게 재료를 부각했나요? 네, 부각하지 않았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재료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시간의 상한가를 갔는데요. 무슨 일인가요? 상장 유통 주식수는 5,600만 주고요. 시총은 4,900억 원입니다. 오늘 여러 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 시장이 매우 좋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매매하시는데 조심조심 돌다리를 두들기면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을 모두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